계좌번호, 전화번호 내드릴게.
네, 말씀하시면 돼요.
안녕하십니까. 서울역 자활 유튜브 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올해는 정말로 폭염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더위였는데 이제 어느덧 세월이 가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아요. 오늘 아주 날씨가 청명하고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가을 초입 같습니다. 저는 지금부터 한 15일 전에 여기가 용산구 후암로 57길에 35-15, 옛날 이게 부곡 사우나 목욕탕이었었는데 이것이 요즘 사우나가 잘 안 되고 목욕탕이 안 돼서 이게 건물이 비어 있었어요. 이것을 서울시에서 뭐 쪽방 상담소 이렇게 하고 뭐 나눔 센터 이런 걸 했었는데 건물세가 비싸다고 해서 그만뒀는데, 그래도 저는 이제 후원금이 좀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아래 흐르는 그 구좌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한 2천만 원이 생겨가지고 그 2천만 원에 월 240만 원, 뭐 부가세 포함해서 하고, 그래서 뭐 전기세가 30만 나오고 물세도 30만 나오는데 한 300, 한 50만 원 정도 월세가 나가야 하는데 좀 약간 버겁습니다. 무거워요. 시청자 여러분이 좀 보시다시피 이게 지하 1층, 그 다음에 1층만 없고 지금 2층이 비어 있는데 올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노숙자들이 300명이 죽어간다잖아요. 이게 국경 없는 의사의 발표입니다. 전 뭐 몇 명밖에 못 봐. 여기 지난달에 여기서 여기 서울역 동자동 쪽방촌인데 지난번에도 7명이 죽었어요. 그래서 여기 주민들이 합동 장례식을 하고, 오늘 또 여기 박주민 국회의원이 오고 우리 스님들이 와서 쪽방 없는 세상이라고 아까 연설하고 가셨는데, 저는 지금까지 26년 동안 서울역 광장 시계탑 밑에서 또 헌혈의 집 그 앞에서 또 용산역 앞에 광장 지금 새로 졌는데 이제 지금은 전자상가 가는 그 지하차도에서 매주 토요일 날 12시에 제가 무료급식하고 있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. 뭐 그동안 유튜브도 나가고 국민일보에도 나가고 크리스찬 투데이 신문 또 여러 언론기관에 많이 나갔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후원이 없어요.
지난번 국민일보에 지난 금요일날 나왔는데 후원이 제보 34만 밖에 안 들었더라고요. 너무 자주 내서 그런데 저는 뭐 광고비는 안 나고 공익광고협회에서 좋은 일 한다고 해서 내주는 건데 좀 밥 한 끼에 3,000원 내지 5,000원이거든요. 한 끼 값이라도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렇게 대한민국 경제 뭐 12개국인가 뭐 10개국에 OECD에 들어갔다는데 아직도 방이 없고 굶는 사람 있잖아요. 노숙자들. 제일 어렵고 힘들게 사는 사람 노숙자 아니에요. 갈 곳이 없잖아요. 이들을 돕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대신 제가 심부름꾼이에요. 여러분 주시면 은행에 다 제가 공개하고 다 장부에 기록됐으니 한번 오시고 이제 여기 2천에 240만 원짜리로 얻었으니까 한번 오세요. 사무실이 좀 넓네요. 네, 겨울에 노숙인들을 이제 이불 덮어주고 전기장판 깔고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번 오셔서 직접 방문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좀 후원금도 조금만 좀 해주세요. 큰 거 부담스럽게 하지 마시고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밑에 흐르는 부자가 지금 농협, 국민은행, 신한은행, 우체국 4개가 흘러가는데 가까운 그 금융기관에 좀 5,000원, 10,000원, 뭐 5만 원 하면 더 좋고요. 이런 게 모여지면 몇십만 원, 몇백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도와주시면 고맙고, 계속해서 서울역 자활 유튜브 TV를 이렇게 보세요. 그리고 최성원 목사 이렇게 검색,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. 그리고 서울역 정화위원회라고 치면은 네이버에 나와요. 네, 홈페이지도 있으니까 좀 보시고 사실 다 확인하신 다음에 후원해 주세요. 다른 사람 이 근처에 노숙자를 밥 준다고 하면서 목사도 아닌 사람이 목사 행세하고 노숙자들한테 돈 받아가지고 목사 안수시켜주는 가짜 목사가 있는데 이것도 언론기관에서 좀 파헤쳐주고 또 경찰이나 용산구청 성장현 씨는 이 공원에서 술 먹고 노름하고 그런 거 좀 방해 좀 하는 거, 담배 펴 이게 뭐 이게 오늘 이게 청소 저도 하고 여기 공원 관리인하고 같이 했는데 여기서 노름하고 여기서 술 처먹고 담배 피고 그러면 되겠어요? 쌈박질하고 공원을 깨끗하게 맑은 공기하고 여기 운동기구 해라고 놨는데 술 먹는 장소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. 또 노름하는 장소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. 저는 계속해서 신고하고 고발하고 할 겁니다. 장황해서 죄송합니다만 시청자 여러분, 또 저 외국에서 이 방송을 시청한 여러분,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맨날도 뭐 <laughs> 도와달라는 얘기만 하고 주는 건 없으니까요. 정말 미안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이 주시는 그 정성 어린 그 헌금을 제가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겨울 장비 준비하고 내부 수리했는데 약 500만 원이 들어가는데 제일 급한 게 현재 500만 원이고 이달 달세가 9월달 월세가 1일 날 내는데 오늘이 2일인데 못 내고 있습니다. 좀 도와주시고 기도 좀 해주세요. 네, 큰 교회나 중형 교회 목사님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하나님 일입니다. 전 가진 것도 없고 정직하고 이제까지 신뢰를 갖고 양심껏 살아왔습니다. 그렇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하시고 여러분 하시는 사업과 가정과 섬기는 교회 위에 하나님 축복이 넘치길 바라고 늘 찬양과 감사가 넘치기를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